예, 광야소리 동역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2022년 11월 10일인가요? 예, 지금 사우스코리아 시간은 8시 30분인데요. 일을 잘 마치고 저도 지금 막 또 내려가고 있습니다만 벌써 달이 아직도 보름달 풀문처럼 보이는데요. 금방 여기 지금 12시 방향 서쪽에, 동쪽에 예, 금방 떠 있네요. <clears throat> 날씨가 지금은 미세먼지 플러스 지금 안개까지 지금 내리고 있는 시간 같아요. 거의 20년 전에 여기 사모랑 같이 여기 서울 경기 쪽에 양지라는 곳이 있는데요. 양지 IC 쪽에 지나고 있습니다만, 그때 제가 총신대학교 대학원에 합격했다고 좋다고 하면서 같이 여기 그때 확인하러 같이 차를 타고 온 기억이 있는데요. 그때도 몸이 안 좋았지만은 그래도 같이 와서 여기서 이렇게 제가 더 공부를 하려고 나름대로 이렇게 하면서 대학원 총신대 양지 캠퍼스 여기 대학원을 제가 목회를 하면서 또 다시 공부를 해서 여기 들어간다고 제가 공부를 해서 합격했는데 그때 사모랑 같이 왔던 기억이 새록새록 나네요. 굉장히 밤이 깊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 뒤로 제가 여러 가지 환경상 여의치 않아서 바로 저는 일본으로 사역을 떠나게 됐죠. 그것이 바로 엊그제 같은데 벌써 세월이 훌쩍 지나서 지금 현재 상황이 많이, 우리 상황 속에서는 많이 바뀌어 있네요. 오늘도 저는 한 3개월 전에 있었던 그런 일 때문에 오늘도 여러 번 왔다 갔다 하다가 일단은 이사짐을 다 옮겨놓고서 오늘은 마무리 하러 지금 막 가서 일단은 마무리하면서 지금 잘 내려가고 있습니다만, 그래서 참 마음이 좋지 않더라고요. 차마 발걸음이 떨어지지 않고 그래서 한참 머뭇거리고 불키고 여러 가지를 많이 생각하면서 또 마지막으로 나오면서 무릎 꿇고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모든 걸 다 맡기고 예수님 안에서 허물 많은 우리들의 죄를 예수님의 보혈로 용서해달라고 기도하면서 마지막 무릎 꿇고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모든 걸 맡기고 떨어지지 않은 발걸음을 잘 정리하면서 차마 버리는 거 하나조차도 마음이 그래서 지금 막 이제 마무리를 하고 내려가는 중인데요. 밤 지금 8시 33분이 되었네요. 사람이 살아있는 거와 또 떠난 거와는 정말 천지 차이로 느낌과 이런 것들이 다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또 저녁도 됐 겸 겸사겸사 일단은 같이 갔던 그 이비가 짬뽕에 가가지고 혼자 백짬뽕이라는 것을 먹으면서 저녁을 먹고 지금 막 달려 내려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쓴 커피라도 조금 일회용 그 무료로 주는 걸 마셨습니다. 왜냐하면 혹시 졸음이 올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하면서 다시 내려가고 있는데요. 자, 여러분들은 식사들 잘 하셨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하나님, 그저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하면서 하나님은 산자의 하나님이다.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라 산자의 하나님이다. 이런 말씀을 하신 것도 성경이기 때문에 죽음의 그 세계에 대해서는 우리는 성경에서 말하는 것 외에는 알 수가 없고 참 우리는 너무도 부족하죠. 지금 여기 또 양지 총신대 신대원 그쪽에 지나면 여기는 또 이제 여주 쪽인데 여기 지금 롯데 아울렛도 있고 여기 여주 아울렛이 있는데요. 여기도 우리 노선교사랑 같이 사모랑 가끔가다 그냥 뭐 특별히 살 건 없지만은 가족 모임 때 왔다 간 또 기억이 나네요. 모든 게 그런 기억만이 이제는 우리의 삶에 남아서 떠난 사람들을 아쉬워하는 것이 아닌가. 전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 잠깐 운전하면서 광야일기를 쓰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담을 만드신 다음에 독처하는 것이 좋지 않아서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한 다음에 갈비뼈를 취해서 하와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하와를 아담한테 데려오니까 아담이 이는 내 뼈 중에 뼈, 살 중에 살이라는 거 어떻게 알아가지고 아내를 삼는 모습이 나오는데요. 자, 그것이 인류의 어떤 그 시작이면서 오늘날 생육하고 번성하는 것도 다 그러한 모습이 아니겠는가. 자기 짝을 만나서. 오늘도 이렇게 아까 서울 쪽으로 올라가면서 보니까 우리는 뭐 그걸 보통 기러기라고 하는데요. 기러기가 아니라 뭐 가마우지겠죠. 기러기과인데 꼭 6마리, 8마리 이렇게 짝지어서 이렇게 날아가더라고요. 홀수로 나르는 게 거의 없어요. 거의 짝수로 짝을 지어서 그들도 날아가는 모습을 보면서 참 하나님께서의 그 하나님의 배려를 속에서 모든 만물이, 예, 그죠? 생성하고 소멸하고 이것을 반복하고 있구나 생각을 하고, 사람도 역시 마찬가지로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아담과 하와는 서로가 친밀하게 대화하면서 everyday life, 다시 말해서 일상생활의 모든 삶을 다 나누는 그런 삶을 살아가다 어찌됐든지 아담이 어디 있었는지 모르지만 어쨌든 하와가 혼자 있을 때 이상하게 뱀을 통해서 역사하는 사탄 마귀의 그 속임수에 금단의 열매를 먹고 범죄를 해서 인간이 하나님의 영광을 떠난 죄된 삶을 살아서 에덴동산에 쫓겨나서 인류 역사를 지금 이렇게 에덴 동편에서 에덴 동산에 쫓겨나와서 지금 인류 역사가 일어난 거 아닙니까? 그래서 사람에게도 everyday life라고 해서 매일매일의 일상을 나누는 것이 최고의 가장 아름다운 관계와 어떤 친구가 아니겠는가 생각합니다. 부부 사이가 가장 그런 매일 어떤 생활에 대한 가장 많은 대화, 많은 것을 나누는 그것이 가장 가까운 부부 사이겠죠. 그래서 우리 삶 속에서 가장 자기의 매일 일어나는 그냥 일상적인 얘기를 얼마나 많이 나누느냐, 그죠? 그 다음에 나누고 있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그죠? 친밀성과 그 관계를 말해주겠죠. 자, 여러분들은 그런 분들이 많이 있습니까? 부부간에 서로 그런 어떤 관계, everyday life를 서로 대화를 나누겠죠. 그런 대화가 끊어진 상태 속에는 사실 부부라는 게 의미가 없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만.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강에서 만난 우리 귀한 예수님을 믿는 우리 동역자분들에게는 예수님 때문에 대화할 것이 많고 통하는 것이 있어서 감사합니다. 그것만이 영원한 것이고, 그것만이 가치 있는 것이고, 그것만이 우리에게 새 힘과 용기와 소망을 나타내주는 것은 예수님과의 관계 속에서의 만남, 그것이 가장 소중한 것 같아요. 그렇지 않은 세상에서는, 타락한 세상에서는 부부간에 또는 뭐 친구간에 어떤 긴밀한 대화를 하면서 이 고달픈 인생을 나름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그런 와중에 저는 동생 같은 한 사람을 잃어서 마음이 그러네요. 오늘도 일부러 뭐 배도 고프고 그랬습니다만 같이 갔던 그런 식당을 일부러 찾아간 이유도 그런 이유도 여러분도 다 그렇게 하시죠. 항상 그거 먹을 때마다 제대로 먹지 못하고 맛있게 한번 먹는 모습을 평생 보지 못했습니다. 한 숟가락 한두 개 뭐 먹는 둥 마는 둥 하고 남기고 그런 걸 보면서 참 얼마나 평생 힘들었을까라는 생각을 또 한 번 하면서 참 가슴이 미어지네요. 그러나 뭐 어차피 선교는 해야 되겠고 사우스코리아는 싫고 결국은 떠난 세상을 방황하다가 결국 돌아오면서 어쨌든 한국에서 사우스코리아에서 치료를 잘 받고 어쨌든 나머지 부분 우리가 할 수 없는 불가항력적인 부분은 우리 하나님 예수님께서 꼭 고쳐주기를 또 바라면서 저도 기도했고 주위에 많은 사람들이 기도했고 본인도 30년을 기도했을 텐데 참 마음이 안타깝습니다. 결국은 모든 사람들이 다 치료받고 모든 사람이 다 회복하는 것은 아니다라는 것이고, 그러나 세상에서는 그런 것을 그죠? 신유라죠. 신유, 치유, 이런 힐링, 이런 사역이라 할까, 이런 ministry를 해야지만 사람들이 몰려오고, 왜냐하면 사람이 건강을 잃거나 죽으면 끝난다는 생각이기 때문에 일단 건강을 챙기기 위해서는 말이죠. 사람들이 몰려오는 것이죠. 물론 예수님도 사역하시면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렇다고 하면서 병든 자를 고치고 죽은 자를 살리고 이렇게 하라고 했지만은 과연 오늘날도 그런 일이 나타날까요? 예. 어느 특정한 집단에서 나타난다고 하면서 가고 결국은 하나 낫는 거 없고, 또 그렇지 않은 어떤 사람은 그런 역사가 끝났다고도 하고, 또 아프지 않고 건강한 척 있으니까 사람들이 말장난에 놀아나면서 철학적인 또 성경을 가지고서 이상한 소리 해들어도 분별을 하지 못하고 그런 것을 들으면서 예배로 착각하고 있는 세상이 되었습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오늘도 아파하고 질병 속에서 세상을 마감하는지 정말 우리는 너무 참담한 심정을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 아무리 작은 그 영구 임대 아파트에서 살았다고 하더라도 참 마음이 좋지 않고 또 평생 왜 나는 이런 사람에게 집 한 채 사주지 못하고 그렇게 참 힘든 인생을 살아가게 했는가를 마음이 아프고 지금 살아있는다고 하더라도 제가 해줄 수 있는 게 없다는 게 참 마음이 아프지만 참 떠난 뒤에는 우리의 모든 슬픔은 굉장히 극대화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혼자 얼마나 그 곳에서 아파했을까라는 생각에 참 마음이 미어지면서 그래도 최소한 치료를 받고 한국에서 사우스코리아에서 수십 년 다닌 병원에서도 많이 살아나왔으니까 끝까지 가서 회복해서 살아나오고 살아나오고 해서 견뎌주기를 바랬습니다만은 결국은 아파도 자기를 살린 병원에서 자기 생을 또 마감할 수밖에 없는 타의로 스스로 죽고 싶어서 생을 마감한 사람이 얼마나 있습니까? 정말 예수님 안에서 어쨌든 힘들지만은 주님이 고쳐줄 걸 믿고 아픈 것을 그래도 그죠? 주님께서 고쳐줄 것을 믿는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살면서 그냥 내가 부족하니까 하나님이 안 고쳐주겠지 하면서 살았을 텐데 그 참 심정이 얼마나 말할 수 없는 고통이었을까를 생각합니다. 저 같은 경우야 줄기세포라는 어려운 것, 남들이 돈 있는 사람도 못하는 걸 두 번 해주고 또 나도 할 일이기 때문에 또 세상 해외로 다닐 수 없기 때문에 병원 가까운 데서 잘 요양하고 가족 있는 데서 사기를 바라고 그렇다고 뭐 제가 생활비를 보내주고 그런 것도 없으면 참 너무 비참하네요. 그렇다고 믿는 사람들, 목사들 세계 속에서 그런 일이 있으면은 서로 도우면서 서로 어떤 그죠? 서로가 십시일반 이렇게 하려고 하는 것도 못 보고 참 너무 처참한 바닥 생활하면서 너무 평생을 아프다 간 사람을 보니까 저는 마음이 찢어지면서 오늘 광야일기를 쓰면서 내려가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건강하게 살아가는 건 참 귀한 것 같습니다. 그 사이에 벌써 풀문, 아직도 풀문처럼 보이는데요. 달이 휘영청 지금 제가 달리는 쪽에 지금 떠 있네요. 안개도 이제 벌써 올라오는 것 같고요. 사람이 살지 않는 집은 너무도 쓸쓸하고 허전한 것이고, 어쨌든 사람이 살아야지만 집도 그죠? 생동감이 있고 그런 것이죠. 사람이 빠져 없는 집은 참으로 적막하고 힘든 것이고, 또 하나님의 생기와 하나님의 영혼이 없는 사람의 몸이야말로 정말로 걸어다니는 body겠죠. 성경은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믿지 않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진노가 머물러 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참 그래서 육신을 가지고 있지만은 예수님을 믿고 살아가는 사람과 안 믿고 살아가는 사람은 똑같아 보이지만 전혀 quality와 spiritual quality가 다르다는 것은 분명한 사실인데, 결국은 예수님이 오시기 전까지는 우리도 이 육신을 가지고 참으로 힘들어하면서 살아가는 게 우리 인생 아닌가 생각하면 참 마음이 찢어지게 아프네요. 지금도 이 세상에는 평생 저처럼 이렇게 가족 중에 아프고 평생 아파하는 사람들도 있을 것이고, 우리 동역자님 중에서도 그렇게 육신적으로 아프고 그런 분들 있을 겁니다. 물론 뭐 마음이 아프고 영적으로 힘들고 그런 건 그 다음 생각을 합시다만, 정말 실질적으로 육신적으로 아프고서 거동이 불편하거나 먹는 게 불편하거나 이 세상 의사들이 그죠? 어떤 불치에 대한 질병으로 얘기해서 하루하루 묘약을 찾으면서 하나님께 고쳐달라고 기도하면서 하루하루 살아간 사람이 정말 부지기 있을 겁니다. 저도 30대 초반에서부터 그 좋다는 약과 뭐 버섯 뭐 그죠? 하다못해 굼벵이까지 해서 뭐 아가리쿠스 버섯으로 해서 결국은 일본으로 갔을 때는 이미 완성이 된 상태 속에서 그때 마침 그 줄기세포라는 이상한 그 벤처기업이 이제 나오면서 서울 제대혈은행이라고 서울 탯줄은행에서 그죠? <clears throat> 카톨릭 대학 그 의사들과 같이 그죠? 그 벤처기업을 만들어서 거기서 마침 그것이 한다는 소문을 제가 일본에서 조그만 개척교회 하나 일본 사람들 한 건 아니고요. 한국분 그 여자분과 그 몇 분하고 이렇게 일본 교회에서 나와서 했는데, 그때 제가 컴퓨터를 통해서 그걸 알고서 제가 그걸 연구한 겁니다. 그래서 돈이 한 5천만 원 필요한데 3,300만 원 필요했죠. 근데 결국은 5천만 원 헌금을 10명도 안 되는 그 교인들의 하나님의 어떤 역사를 통해서 나와서 그걸 해준 것이 한 번도 했는데 또 안 돼서 두 번이나 했는데도 모르겠어요. 그런 것이 너무도 힘들었기 때문에 완벽한 그 간이 재생을 통해서 그런 것은 불가능한 것이 아니겠는가 생각을 해요. 너무 늦었기 때문에. 그래서 생존율을 늘어났다고 하지만 그래도 우리는 생존율이 늘어난 걸 떠나서 더 오래오래 건강을 회복하고 살고 아름다운 모습으로 우리가 주님을 만나기를 원했지 않겠습니까? 그 마음은 좀 변함이 없네요. 네, 사람이 할 수 없는 많은 문제들이 세상에는 너무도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또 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2시간 동안 운전을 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평안한 저녁 되시길 바랍니다. 또 뵙겠습니다. 해피 마라나타.